여러분은 아빠나 엄마가 아이에게 백일해라는 질병을 옮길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안녕하세요. 즐거운 의학 TV의 닥터케이입니다. 오늘은 강한 전염력을 가진 제2급 감염병 백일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It's whooping cough. Go get the doctor. Henry, go. Go.
백일해는 보도텔라 퍼투시스라는 백일해균에 의한 감염병인데요. 환자와의 접촉이나 환자의 호흡기에서 나오는 비말에 의해 감염됩니다. 백일해균은 호흡기 상피세포에 붙어서 증식하면서 여러가지 독소와 물질들을 만들어내는데요. 호흡기 세포에 부착하고 면역 반응을 방해하는 백일해 독소, 호흡기 점막에 부착하는 기능을 가진 혈구응집소 FHA와 외막 단백질 펄텍틴, 호흡기 세포와 점막을 손상시키는 기관세포 독소와 면역세포 기능을 저하시키는 아데닐 사이클레이즈 독소 등을 만들어냅니다. 이 중 일부는 백일해 백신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백일해는 걸리면 100일간 기침을 한다고 해서 지어진 이름인데요. 감염되면 7일에서 10일 정도의 잠복기를 지나 기침, 콧물, 피로, 미열 등 보통 감기와 같은 증상을 보입니다. 1, 2주 후에 기침이 심해지고 발작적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발작적인 기침이 계속 나오다가 끝에 숨을 들이마실 때 성문이 닫힌 상태에서 빠르게 공기가 들어오면서 백일해의 특징적인 소리가 납니다. 이런 발작적인 기침은 밤에 심해져서 잠을 이루기 힘들 수도 있고 기침 때문에 음식을 먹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1에서 6주 정도 지나면 기침이 줄어들고 점점 증상이 회복되는 경과를 보입니다. 영유아나 고령자, 기저질환자 등의 고위험군들은 백일해에 감염되면 폐렴, 경련, 뇌병증 등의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으며 100명 중 1명은 사망에 이를 수도 있어요. 치료는 항생제를 사용합니다. 항생제 투여 시작 후 5일간의 격리가 필요해요. 치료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기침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3주 정도 격리가 필요하고요. 증상이 없는 상태에서도 전염력이 있고 환자 한 사람이 감염 가능 기간 동안 직접 감염시킬 수 있는 평균 인원수인 기초감염 재생산 지수가 12에서 17 정도로 전염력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환자와 한 공간에 같이 머무르게 되면 거의 대부분 걸린다고 봐야죠. 그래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함께 생활하는 어린이들 사이에서 유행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백일해 발생이 증가하고 있고 성인에서의 예방접종률은 낮은 상황입니다. 전염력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미리 예방접종을 하는 것이 중요해요. 과거에 백일해에 걸렸어도 평생 면역이 획득되는 것이 아니라서 예방접종이 필요합니다. 예방접종에는 백일해와 디프테리아, 파상풍을 함께 예방할 수 있는 디티에이피, 티댑, Td 백신이 있는데요. 각자의 나이와 상황에 맞게 접종하면 돼요.
신생아의 경우 백일해 백신에 대한 반응이 약해서 생후 2개월부터 접종을 시작해요. 이때 백일해 예방에 엄마로부터 받은 면역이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래서 임산부에게 Tdap 예방접종이 필요한 겁니다. 예방접종 후에 임신과 관련된 부작용이 발생한 경우는 5% 이하이고 심각한 부작용은 없었기 때문에 임산부에게 Tdap 접종이 현재 권장되고 있어요. 성인에서는 증상이 심하지 않고 치료가 잘 돼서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 있지만 백일해 고위험군인 영유아에게 쉽게 전염시킬 수 있는 중요한 원인이 되기 때문에 영유아와 함께 있는 시간이 많은 성인들은 미리 예방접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전에 접종을 하지 않았거나 접종했는지 잘 모르는 성인분들은 지금이라도 가까운 병원이나 보건소에 가서 확인해보고 예방접종을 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